성경책 121편 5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한 번만 더 읽을까요? 자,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이 찬양 속에 깃들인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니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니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한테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예. 믿으시죠? 예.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자, 오늘 말씀에 우리가 지금 방금 찬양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예. 오늘 말씀에 함께 나눌 것은 바로 뭐냐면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여러분의 우편에 그늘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 오른쪽에만 그늘 되시고 좌측에는 그늘 되시면 안 되나? 근데 저 같은 사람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맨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이 뭐냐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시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그래서 제가 제 발을 봤더니 등이 없어요. 이렇게 램프가 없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찬양 가사를 쓴 사람을 막 욕을 했습니다. 예. 주의 말씀은 내 손에 들려진 후레쉬요. 뭐 이렇게 하면 더 느낌이 팍 올 텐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뭐 이게 느낌이 잘 안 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그랬는데 또 보니까 이게 심상치가 않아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아니, 특별히 하나님은 오른쪽을 더 좋아하시나? 그러면 오른쪽 손을 쓰는 사람을 더 좋아하시고 왼쪽 손을 쓰시는 사람은 뭐 무시하시나? 뭐 이런 생각. 자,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편에서 그늘 되실까요? 좌편에서 그늘 되시면 안 됩니까? 앞에서 그늘 되시면 안 돼요? 뒤에서 그늘 되시면 안 되겠습니까? 꼭 우편에 그늘 되셔야 되겠습니까? 우편에 그늘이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우리 생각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 말씀의 배경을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본래 그 주 산업이 유목이었습니다. 유목이 뭐입니까? 가축들, 양을 이렇게 기르는 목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양들을 데리고 푸른 초장을 따라서 목자들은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는데 지나가다 보면 거친 광야도 지나가야 되고 험난한 것도 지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 양들은 주로 습성 자체가 서로 붙어 있으려고 하는 습성이에요. 근데 광야는 어떻습니까? 햇빛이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이 더위 때문에 이 탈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탈진을 하고 있던 양이 더위를 이기지 못해서 탈진하고 그만 툭 하고 쓰러져요. 쓰러지면 목자는 어떻게 할까요? 그 양을 응급조치를 하게 됩니다. 양에 대한 응급조치는 광야에서 응급조치하는 것은 우리 전에 말씀 체험 교실을 통해서도 또 설교를 통해서도 들으셨습니다. 응급조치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보통 방향을 얘기를 할 때 동서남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은 그 당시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동서남북이라기보다는 앞, 뒤, 좌우 이렇게 방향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라고요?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앞, 뒤, 좌, 우. 예, 손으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앞, 뒤, 좌, 우. 자, 한 번 더요. 시작! 앞, 뒤, 좌, 우. 예, 그렇습니다. 왜 오른쪽에 그늘이 되시느냐? 그것은 바로 이 목자들의 입장과 광야를 지나고 있는 양의 입장이면 우편의 그늘이 되실 수밖에 없는 이유, 우편의 그늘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우리는 쉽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해가 어디서 떠오릅니까? 어디에서요? 동쪽에서 떠오르죠. 이스라엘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동쪽에서 해가 떠오릅니다. 그래서 해가 쭉 떠오르면서 어디쯤에 오면서 가장 이게 정점을 찍겠습니까? 어디쯤으로요? 해가 동에서 딱 해서 남쪽에. 자, 이 남쪽이 앞, 뒤, 좌우 중에 어디에 해당되겠습니까? 앞이 동쪽이에요. <laughs> 앞에서 동쪽에서 해가 쫙 떠올라서 그 뜨거운 해가, 그렇죠, 남쪽. 남쪽이면 앞, 뒤, 좌우 중에 어디에 해당됩니까? 그렇죠. 오른쪽, 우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우편에 그늘이 되어주시지 않으면 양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힘들어서 쓰러진다는 거예요. 탈진한다는 거예요. 마치 목자가 이끄는 양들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목적지까지 푸른 초장으로 좋은 곳에 이르기도록 이끌어 가시는데 그 과정 속에 광야 같은 길을 걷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광야 같은 길을 걷는데 그 광야 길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하나님은 어떤 역할을 하시냐? 바로 그 뜨거운 태양빛을 가리는 바로 그늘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일을 실제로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낮에는 구름 기둥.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이라는 게 뭡니까? 해가 어디쯤 떠 있다는 거예요? 방향으로 얘기하면 남쪽에 있다는 거잖아요. 남쪽에. 오른쪽에 있다는 거예요. 우편에 있는 그 뜨거운 햇빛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구름 기둥으로 가려서 그들이 목적지까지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너의 우편에 그늘이 되어 주신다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 뜨거운 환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고백하는 것처럼 너의 우편에 그늘이 되시니, 나의 우편에 그늘이 되신다는 것은 인생의 가장 뜨겁고 고통스럽고 시련이 닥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름 기둥과 같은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피할 길도 주시고 휴식도 주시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힘과 기력을 더해 주신다는 의미가 이 말씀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너의 우편에 그늘이 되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출애굽을 해서 광야를 지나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의 삶 역시 광야를 지나는 것과 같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좌절되고 앞이 캄캄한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이 되어주시느냐? 바로 우리 우편에 그늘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가 나아갈 방향에 빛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빛 되신 하나님, 우리의 그늘 되시고 우리에게 구름이 되어주셔서 가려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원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곳에 세움을 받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여 가실 때에 분명히 광야 같은 시간, 어려움의 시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늘 되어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휴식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우리 우편에 그늘 되시는 분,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피할 수 있도록 절감시켜 주시고 낮춰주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큼만 허락하시는 하나님, 나를 좌절시키고 나를 사망의 구렁텅이로 넣는 것이 아니라 나를 건지셔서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나를 이끌어 주시는 분, 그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나의 우편에 또 당신의 우편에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또 나누고 그렇게 힘을 보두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이 찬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우편 되십니다. 또 우리 성도들의 삶의 우편이 되십니다. 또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섬기고 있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 동역자들의 우편의 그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또 우리 오늘 친구들이 열이 나서 또 병원에 갔습니다. 우리 주원교회에 자라고 있는 우리 학생들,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 주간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같이 이 시간에 한 3분 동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